아우, 간지러워. 물 없지?
물 없지.
음,
뭐, 야, 이거는 다 뭐 항열 손으로 한 거 아니야, 이거 다? 응? 이 기둥들, 여기 이런 거 다 손 아니야, 손? 막 그 손으로 갖다 붙인 것 같은데.
음,
응? 하나하나 다 붙인 것 같아.
음. 아, 저기 물 파는 사람 있어.
어디?
저 저거 사줘? 얼음은 비싸게 받겠지.
응.
뭘.
하나 사줘. 내가 아까 동전 있는 거야.
물이 있다고? 누가 팔아?
여기 물 아저씨.
엄청 비싸게 받겠지.
아, 저야, 맞대야. 뜨겁겠다.
얼려갖고 온 거 아니야?
응?
아이스박스에 있잖아.
어, 한 삼 유로씩 받는 거 아니야? 금방 내려가니까 내려가서 먹자.
아, 싫어. 나 너무 덥단 말이야. 나 물.
아, 근데 출처를 모르잖아.
어? 아니, 이거 얼린 거 아니야?
어? 그 출처를 모르잖아.
그냥 목마를 사면 하나.
그래? 이, 유로 있어?
이, 이, 이거 얼마야? 응, 응, 응.
어,
얼음이네. <laughs> 야, 이유를 <laughs>
진짜.
얼린 건 아니네.
얼른 가.
응? 아니야?
아니야, 얼리야.
아니, 얼음 있었는데 녹았어.
그런 거야?
얼음이 내 입으로 들어가.
들어갔어? 어, 얼음 있네.
음.
응. 아, 시원해.
어, 씨, 많이 먹지 마. 나 엄청 많이.
야, 한 모금 먹었어.
나눠 먹는 거지. 이거 이렇게 먹지.
아, 너무 덥단 말이야.
아니야, 나도 더워. 너만 더워?
내가 더 더워.
너 맨날 이렇게 너만, 너만 더 힘들고 너만 더 덥고 그러냐?
아, 그래도 이 정도면 우리나라보다 안 더운 거 아니야?
응.
오늘 완전 장난 아니야. 춥신데.
폭염주의보야.
안 가.
낮에 삼십이 도라는데?
낮에 삼십이 도?
음.
엄청 덥.
이게 거의 끝인가 본데, 요거 가면은.
어, 오늘 쭉 가볼까?
어. 올라가, 올라가지 마.
그냥
올라가 봐야지. 올라가서 쭉 옆으로 내려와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우리 여기로 올라.
어, 여기로 가서 쭉 옆으로 내려오는 게 낫는 거 아니야? 그래야지 다 도는 거 아니야? 올라가.
전경이 좋을 것 같아.
그러니까 여기 여기로, 여기로 올라가서 저 옆으로 내려오면 되는 것 같아.
위에는 뭐 별거 없는 것 같은데?
저, 저기 집인데 위에가?
그냥 가보자.
아니, 저 위에, 아, 저건 아니야.
응? 가보지잖아, 지우가. 가봐.
여기는 그냥 농장이지?
어?
가볼래.
별거 없는 것 같아. 별거 없어.
그래.
사람들 다 일로 가잖아.
왜?
거기를 가라는 거야, 저거는.
아, 저 위에?
어우, 시원해.
어, 가방에, 가방에 느낌 아,
어, 시원해. 시원해. 어우, 아, 그렇지.
어, 물렸어?
어?
뭐, 뭐 물렸네, 얘 뭐.
금방?
어. 투명하게 뭐가 났어.
뿌리는 거 안 갖고 왔는데.
어. 그래서 가볍다고 그러네. 투명하게 뭐가.
이거 얼음 이렇게 살짝 들고 있어봐.
그럼 못 걸어.
거기가 아니야, 여기. 어, 여기, 여기. 가만히 있어. 시원하지?
아우, 간지러워. 그, 어, 간지러워.
언제부터 가려?
아, 아까부터 간지러웠어. 여기 왕,
여긴 못 들어가나 보네. 진짜 사람 살고 있는 거 아니야? 응? 어, 저 앞에서만 보네, 사람들이.
어디 있을까? 모자이크, 모자이크 처리하고.
오, 멋있다. 색깔을 뭐 칠하다 말았어, 왜? 저기? 어? 저기 미완성이야? 색깔을 칠하다 말았는데?
저 위에서 보네, 사람들이. 여기 올라가는데, 여기가? 여기가? 안 올라가?
저희 저 밑에 내려놨잖아. 아, 하지 마. 무서워. 누구야?
모자이크 처리하는 게 아니야.
거기 가서 앉아. 거기 의자가 되게 편하대.
어, 무서워.
어. 여기는 뜨겁 덥다. 저 밑에 그늘 있는 데서.
거기 그 모자이크 있는 의자에 가서 앉아.
응.
그게 사람 몸에 맞춘 곡선으로 만든 거라서 의자가 편하대.
아, 그래?
이제, 이제가 편해?
응.
소파야?
그 정도는 아닌데.
얼마나 편하세요?
오.